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우리 관장님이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, 관장님?
<laughs> 예, 근데 뭐 저 스타트가 웃음으로 하니까 좋네요.
아, 그래요.
그래도.
<laughs> 어떻든 뭐 저 그 미술사적인 이렇게 저 흥미를 얘기하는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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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그게 맞는 얘기고요.
예,
가는 방향에 이제 그 가는 방향에 그 옆에 든 이제 기본 틀들이 이제 이론적으로 갖춰져야지 또 이제 성, 이제 성장이 되는 거기 때문에.
그렇습니다. 네. 일단 지금 오늘은 저 일단 국회에서 한 우리 저 추구권의 문제하고 그다음에 영상 지금 아트 예, 지금 진행 중이니까 그다음에 이제 우리 앙땡빵땅의 우리 과정에 있는 어떤 관점들 말씀 좀 해주실까요?
예.
어떻습니까?
그러니까 어, 올해 이제 해야 되는데 이제 앙대빵당도 그렇고 또 이제 우리가 이제 어, 어떤 추구권 재판매권에 대한 것도 이제 다 생각은 가지고 있었지만 이게 가는 과정이 또 코로나 때문에 또 이제 늘어지고 있고, 근데 이제 이제 올해는 앙대빵당 하는 거를 유월 중에나 늦어도 뭐, 치, 뭐 무조건 발표를 할 계, 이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
네. 네. 예.
그래야지 저희가 이제 이제 비대면으로 가느냐, 뭐 이제 또 이제 전시도 하면서 또 비대면으로 가느냐, 이제 그 상황을 지금 예의주시하고 있고, 입법 추진은 요거 이제 재판매권은 어차피 시작했기 때문에 올해 저는 원래는 한 세 번 정도로 생각했었어요.
음. 음. 음.
근데 이게 이제 삼월달 한 게 늘어지다 보니까 그렇지만은 한 번은 더 우리 박 의원 말씀대로 한 번은 더, 더 해야 될 것 같고, 운이 시간이 또 된다면 뭐 한 번 더 하면 좋고 내년 초에도 한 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, 사실은.
음. 음. 그렇습니다. 아니, 뭐 어떻든 이십일 대 국회가 개원하고 이십 대는 이십 대고 이십일 대 개원하면서 우리의 목소리를 내는 것도 중요하다.
네, 그렇죠. 예. 그렇죠. 어, 그렇죠. 그리고 거기에 이제 지금 다른 데 사람들하고 저도 이제 대화를 나눠보면 뭐 갤러리가 뭐 이제 작가들을 위해서 한다 해서 공모전이라든가 이런 거 위주로 가는 게 아니라 저희는 특색 있는 건 한 가지 제가 있는 건 있어요.
네.
작가와 더불어 하나의 이제 작가들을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좀 하고 있는 거예요, 사실은요. 근데 이게 뭐, 뭐 소-, 이제 수입하고 문제도 여러 개가 있지만 작가도 수입이 같이 갈 수 있는 방향으로 진행되고 있고, 뭐 이제 저희가 이제 좀 잘못한 부분이 있다면 저희들을 이제 나무라시는 분도 있겠지만 또 지지해 주시는 분들이 있다는 걸 저는 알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음.
그것 때문에 힘이 되고 있습니다.
아, 그렇죠. 예. 어떻든 뭐 우리가 경복궁역의 메트로미술관도 그렇고 세종문화회관도 우리가 이제 여지를 두고 지금 했는데 이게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전시 일정을 못 잡고 또 우리 회장님이 지금 생각하시는 세운상가 거기 공간도 굉장한 곳이거든요, 역사적으로.
네, 그렇죠. 예.
세 군데도 우리가 한번 지금 연구하고 있거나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?
네. 아, 그렇죠. 근데 그게 코로나 때문에도 뭐 있지만 우리 또 박 의원이 생각하시는 우리나라 이제 역사에 대한 문제, 문화에 대한 문제가 또 그게 뭐 저희 세대 같은 경우에 공감이 가는 거거든요, 사실은.
예, 예,
그게 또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번에 또 뭐 되면 동대문 문제까지만 제가 이제, 이제 어떻게 한 유월 중에 풀어지면 그게 하나로 이렇게 좀 엮여질 수 있을 계기가 되면 동대문 거는 하여튼 유월 중순 안에 말씀드릴 계획이니까.
그렇습니다. 예, 그렇습니다. 음, 그러니까 사업적인 측면이죠.
그렇죠.
예.
사업과 미술과 다 관계된 얘기죠.
그렇죠. 그 미술 사업이 하나의 그 통로를 찾아낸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.
예. 그렇죠. 예.
그럼 정리를 해보면 일단 메트로미술관도 일단은 올해 불가능하지만 지정으로 봐두고 세종문화회관도 역시 그렇게 우리가 지정으로 봐두지만 올해 안 되면 내년을 또 도모하는 정도.
예. 그 세종문화회관은 이제 통화를 했었는데요. 거기 이제 담당자 떠나서 올해는 이제 보니까 끝났더라고요.
네. 네.
끝났는데 이제 그 세종문화회관 광장이 올해 이제, 이제 뭐 지금 수리할 계획이 있대요.
네.
그게 있으면 또 지금, 지금 잡혀 있는 게 또 어떻게 이제 빠져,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그때 연락을 주겠다라면 이제, 이제 좀 이제 예, 그러면 그건 하는 거고.
음. 음. 그렇죠. 예. 음.
그리고 또 이제 올해 유월까지 못한 사람들이 내년 일월부터 그걸로 연장시켜줬나 봐요.
음.
그러니까 내년 유월 달에 우리가 들어가면 신청을 하게 되면 뭐 이제 내년 이제 하반기 때 이제, 이제 앙대빵당 같은 날짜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오늘 좀 새로운 주제가 하나 있는데, 이제 제가 저 사전 미팅을 하면서 이제 회장님한테 말씀드렸듯이 이제 앙드레 말로 협회가 가지고 있는 철학은 대단하거든요.
예.
전 세계 인류적인 보물인데 거기서 하나의 단편으로 추구권이 나온 것이고 우리가 그걸 안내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
네. 예, 예.
유네스코 창의 도시 네트워크도 그와 같은 철학 위에 조사해 보니까 이제 관장님이랑 조사를 해보니까 서울, 서울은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더라고요.
음. 음.
근데 우리가 아무도 홍보를 안 한 거예요.
<laughs> 예.
뭐 무슨 디자인이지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 들어가 보면 우리 아, 작가들을 거기다 채워서 진정한 정말 디자인 도시, 살아있는 도시를 만들 수 있지 않겠어?
음. 음.
어떻습니까?
지금 이제 그 앙드레 말로 그 우리 그 에이디에이치피도 유네스코에서 관장하고 있지 않습니까?
그렇죠.
예.
그렇죠.
결국은 이제 우리도 이제 이 도시 영상이라든가 미술사적인 이런 미술 조형 이런 거 관계된 게 다 이제 어, 문화예술로 들어간다는 거는 저희들도 이제 명분과 이제 그 실리, 그다음에 또 이제 역사적인 거를 이제 좀 받고 싶어요, 사실.
음. 그렇죠.
근데 이제 서울에서 더구나 이제 어, 말씀하신 우리 문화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문화 예술을 하게 될 경우에는 유네스코에 진짜 그 우리가 하는 일이 좀 이제 지지를 받는다면 그 더할 나위 없는 거 아니겠어요?
그렇죠. 음. 그렇습니다. 아니요. 그 명분만 해서 지금 서울시는 명패만 있는 거예요.
네.
우리가 그 정신을 계속 홍보하고 안내하고 연결한다면 그 진정한 작업 아니겠습니까?
이제 뭐 그냥 약간 뭐 팁이라면 이제 다음 한 이달 중에 이제 그 문강, 문화관광부에서 어, 사단법인인데 문화예술관광협회를 가져오기로 얘기는 끝냈어요, 사실은요.
네. 그렇습니다.
그래서 이제 다음 주나 십 일 내에 이제 거기 인원 변경이 들어가면 이제 그 저희가 이제 그 번호증이 나와요.
음.
아, 그 번호증이 나온다는 게 뭐 사업자 등록증인가?
그렇습니다.
뭐 이제 그러면 저희는 이제 쉽게 하면 지금 뭐 미-, 미업이라든가 뭐 이런 거를 저희가 이제, 이제, 이제 할 수가 있는 권한이 생겨요.
그렇죠.
그래서 이제 그거를 가지고 이제 지금 지부 결성한다는 얘기가 이제 그러고 또 이제 그 이제 사-, 그 사단법인 체계가 나오니까 그거는 뭐 문화예술, 그러니까 막말로 예총 같은 것도 우리가 가수를 하든 뭐 하든 이제 단체를 만들려니까 결국은 이제 파워 게임이 되는 거, 건데 결국 돈이 있어야 돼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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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
예?
그렇죠.
그래서 이제 그거를 위해서 이제 백그라운드를 많이 만들려고 지금 하고 있고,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지금 이런 영상예술제라든가 뭐 이런 것도 다 하는 것도 좋은데, 서-, 그 지, 그 뒤에 스폰 개념이죠.
음.
쉽게 말하면 일, 이, 정부 예산을 못 받으면 스폰 예산을 먼저 받고 정부 예산이 오게끔 하기 위해서 지금, 음, 뭐 노력하고 있고, 그거를 가져오면은 이제 좀 낫지 않을까.
그렇습니다.
왜냐면 스폰을 받아도 기부금 뭐 한, 뭐 기부 혜택을 주는 거기 때문에 그러게 되면 이제 저희가 이런 영상예술제도 작가들한테도 이제 후원을 받아서 나가게 되면 작가들도 또 도움도 되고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음. 네. 이제 뭐 은유를 하자면 이렇게 솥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
담을 그릇을 만드신다 이런 뜻이네요. 자, 마무리해 주시는데 이제 앙땅빵땅 얘기도 좀 말씀해 주시고요.
예. 예.
그 다음에 이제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, 우리가 피카디리 국제미술관이 과연 어떤 지금 준비를 하고, 예, 가지고 있는가, 회장님 좀.
앙대빵당은 저희가 한 시월 말이나 늦어도 십일월 초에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네.
그래서 이제 앙드레 말로 협회하고도 얘기가 어느 정도 돼 있었고요.
네.
그 다음에 이제 그 지금 또 그 글로벌 저작권자들 그걸 가지고 또 유치하는 거를 이제 앙대빵당하고 같이 할까 뭐 지금 협의를 하고 있어요.
그, 네. 음, 네.
요새 뭐, 요새 뭐 비대면 비대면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한 유월 말이나 칠월 달 중에 이제 정리가 되면 그 앙대빵당 할 때 에이디에이지피 글로벌 저작권자들만 하면 그건 누구도 못합니다.
음. 네. 그렇습니다.
우리나라에서 첫 시도를 하는 거예요. 쉽게 하면 이제 지금 그 앙드레 말로 협회하고 그 글로벌 저작권 협회, 그 이 유네스코에 있는 그게 에이에이인가 거기하고 얘기가 된 게, 그래도 한국은 이 예방이 그래서 믿을 수 있다.
음.
그래서 그 백 주년, 저작권 백 주년의 기념을 첫 해를 지금 실시를 하려는 걸 한국에서 하기로 지금 결정을 봤어요.
음.
사실은 물밑 작업이지만은.
음.
그래서 이제 그거를 날짜를 잡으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올해 할 것을 잡느냐 아니면 내년에 할 거를 잡느냐. 그래서 이제 올해, 올해 그거를 좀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.
음.
그러면 앙, 앙데빵당 할 때 같이 하게 되면 일반 사람들도 들어오지만 한쪽에는 이제 진짜 해외에서도 이제 그 저작권자들만 하고 우리 국내에도 저작권자만 들어오고 싶어요.
음.
그럼 우리나라 그 저작권자가 많지 않습니다.
음.
아무리 이름이 있어도 들어오지도 못해요. 이제 그걸 해서 이제 브랜드화 만들 계획입니다. 그래서 그나마 우리 피카디리 국제미술관에 있는 작가들은 기회가 있는 거고, 예?
네. 음.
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고, 브랜드화 할 수 있는 저희의 가는 길이 있기 때문에 좀 그걸 눈여겨봐 줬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 마지막 인사 말씀 해주시죠.
아, 예. 저희가 지금 뭐 이렇게 항상 힘들고 가고 있지만은, 어, 항상 작가들을 위하는 심정으로 가고 있고, 또 좀 작가들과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해 주시고, 조금 이제 속도가 늦춰지고 좀 처지는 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요새 코로나 때문에. 그래도 여러분이 이해해 주시면 더 열심히 일을 박차고 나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